최근 업데이트로 인해 신규 이벤트가 등장했는데 기존 감모에 이어서 1대1의 에이전트와 강화까지 아주 귀찮은 숙제들이 생겨버렸다. 그 전에 우리가 꼭 챙겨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전 매치플레이 이벤트. 아무리 우리가 미친놈이라고 하더라도 분명 놓친 보상이 있을 것이다. 일단 이 부분을 클릭하면 이렇게 조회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 요것들을 하나씩 다 눌러주자. 그리고 밑으로 가보면 이렇게 놓쳤던 보상들이 수두룩하게 들어와 있는데 요것들 다 받아주고 코인 교환도 해주고 열쇠까지 받았다면 열쇠도 잊지 말고 사용하도록 하자.